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모두가 잘 아는 노아의 방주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당대 의인이요 완전한 자였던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지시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서 펼쳐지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방주를 만들라는 미션을 노아에게 주셨던 까닭은 온 땅을 물로 심판하시기로 이미 작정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왜 그렇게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신 것일까요? 본문 첫 구절이 전하는 것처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 본문의 첫 구절을 조금 더 극적으로 풀어서 옮겨놓고 있는데요. 십일 절 말씀 이렇게 전합니다. 하나님이 보시니 세상이 썩었고 무법천지가 되어 있었다. 여러분, 이것이 노아 당시 세상의 모습이었고 하나님께서 심판이라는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시게 된 이유였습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정말 조화롭고 질서 있게 창조하신 피조세계, 보기에도 참 좋다고 감탄하셨던 세상이 이제 온통 무법천지가 된 거예요. 그러한 세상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심정은 어떠셨을까요? 시원의 아름다움을 상실한 채 이제 낙원이 아니라 지옥같이 변해버린 인간의 세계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은 참 아프고 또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썩어버린 세상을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기에 주께서 택하신 방법은 심판이었지요. 본문 십칠 절 말씀은 심판을 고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이렇게 전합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어, 태초에 혼돈과 공허 속에서 무생명을 창조해내신 주님께서 이제 죽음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온 천하로부터 멸절시키겠다는, 이제 단 한 사람의 목숨도 이 땅에 남기시지 않으시리라는 아주 무서운 선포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주님의 이 심판에서 예외된 사람들이 있어요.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의 생명을 주께서 다 끊으시겠다고 하셨는데 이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아, 누구입니까? 노아와 그의 가족들입니다. 여러분, 십팔 절 말씀이죠. 그러나 너와는 내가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라. 자, 이처럼 주님께서는 온 땅의 생명들을 다 멸절하시겠다 하시면서도 당신이 택정하신 사람들만큼은 남겨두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분명히 깨닫게 되는 사실이 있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곧 남겨두심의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생명들을 다 끊으리라 작정하신 그때에도 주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남겨두시고 이도 모자라 동물까지도 암수 한 쌍씩을 다 남겨두셨죠. 이렇게 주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기에 앞서 먼저 남겨두신 거예요. 무엇을 남겨두신 겁니까? 희망, 곧 희망의 종자를 남겨두신 거죠. 오늘 내가 진노하여 너희에게 심판을 내리지만 이 절망 같은 심판 후에는 내가 남겨둔 자들과 더불어 새로운 역사를 열 것이다. 그리고 그로 인해 이 땅에는 다시 꽃이 피고 새가 지저귀며 희망의 노래가 울려 퍼지리라. 하나님의 역사, 곧 남겨두심의 역사에는 이와 같은 주님의 원대하신 계획과 섭리가 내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이처럼 남겨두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절망 같은 시대에도 당신께서 기뻐하시는 자들을 가정에도 남겨두시고요, 일터에도 남겨두시고요, 또 사회 속에도 남겨두셔서 그들과 함께 당신의 희망찬 역사를 일구어가기 원하십니다. 오롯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며 그분의 길을 따르고자 분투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친히 남겨두신 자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노아가 주님의 명에 순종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그리하십시오. 믿음의 방주를 만들고 그 방주로 들어가십시오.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이 전하는 것처럼 여러분 자신뿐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과 아내와 남편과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새 역사에 귀히 쓰임받는 희망의 사람들, 주님의 일꾼들 되시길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